보살이 만일 중생들을 수순할 수 있다면 곧 부처님께 수순하여 공양 올리는 격이 되고, 중생들을 존중하여 받든다면 곧 부처님을 존중하여 받드는 것이 되며, 중생들을 기쁘게 한다면 곧 모든 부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된다. 왜냐하면 모든 부처님은 대비심으로 근본을 삼으시기 때문이다. 즉 중생으로 인하여 대비심을 일으키고 큰 자비로 인하여 보리심을 내며 보리심으로 인하여 바르고 평등한 깨달음을 이루시기 때문이다. 화엄경.
바라승가제 무지사바.